오늘은 좀 더 따뜻한 겨울 외투를 입고 나오셔야겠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부산은 날이 온화하더니 오늘은 다시 공기가 차가워졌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4.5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3, 4도가량 떨어졌고요. 한낮에도 10도에 머물며 어제보다 5도에서 6도가량 낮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고 대기질도 무난합니다. 단 경남 북서 내륙을 중심으로는 아침까지 눈이 조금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부산은 오늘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2, 3도가량 낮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내륙은 다시 영하권의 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낮 기온은 부산이 10도, 양산 11도, 창원은 9도에 머물며 어제보다 2도에서 6도가량 낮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동쪽 해안가에는 너울성 파도가 넘나들겠고요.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3.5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는 오늘보다 더 춥겠습니다. 하지만 일요일부터 다시 기온이 올라서 다음 주는 온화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수요일 성탄절에 비가 내리기 전까지 대기는 점차 건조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